안녕하세요, 하영입니다. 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유월에 개관한 양평도서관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굉장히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휴관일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굉장히 특별한 분과 함께 양평도서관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군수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수고하십니다.
네, 군수님, 개관식 이후에 혹시 도서관에 와본 적 있으세요?
예, 예, 예. 바빠서 많이 못 왔어요.
네.
소식은 많이 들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번 기회에 한번 저와 함께 일 층부터 한번 쭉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예, 예.
함께 들어가 볼까요?
예. 그런데 저 도서관 표시가 어때요?
아니, 너무 되게 예술적으로 저는 만들었다고 느껴지는 게 보통 흔하게 도서관 이렇게 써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이 각도에서 봤을 때랑 저 각도에서 봤을 때 굉장히 달라서 어, 저는 되게 미적으로 아름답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예. 어, 맞습니다. 어, 요즘에는 아직은 이제 여름이어서 그런데 가을 되면 많은 분들이 여기 앉아서 아마 어, 책도 보고 이런 모습이 있을 것 같아요.
네. 와.
요 광장이 잘 이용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럼 교수님, 저희 본격적으로 한번 안쪽으로 들어가 볼까요?
그러죠. 가시자고요?
네.
예, 예.
아, 여기 정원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앞에 다리도 있고 해가지고 너무 이렇게 편하고 어, 또 접근성도 좋고 옆에 미술관.
네. 오. 네. 어, 미술관도 있고 온 김에 미술도 보고 책도 보고 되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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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군수님, 저기 뒤쪽에 있는 이 북적북적이 이 십이 개 읍면이 다 함께 만든 공간이라고 들었어요.
예. 맞아요. 예, 예. 요거 아이디어가 어, 이제 일반 도서관에 가면 그 책들이 많이 장식용으로 이렇게 해서 어, 도서관이구나라는 걸 표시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었어요.
네.
그래서 우리 군에서는 아, 그냥 일반적인 것이 아니라 우리 십이 개의 읍면을 한번 구분해서 어, 한번 기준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표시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내가 기증한 책이 도서관에 비치돼 있다. 요 모습을 보면 도서관에 더 오고 싶지 않을까요?
네. 네, 정말 우리 국민들이 함께 모은 공간이라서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이거 도서관의 일 층에는 또 이곳 북적북적도 있지만 군수님 이쪽에 또 카페도 있고 또 저쪽에 또 다 함께 돌봄센터도 있고 또 저쪽에 되게 의미 있는 조형물이 있다고 했는데 군수님 소개 좀 해주세요.
예. 예. 음, 어, 맞아요. 예, 가실까요? 예, 예.
네네.
아, 이게 이재효 작가가 이렇게 만든 작품인데요.
네.
그래서 이제 이분이 마침 우리 군의 지평에서 미술관을 하고 계세요.
아, 맞아요. 거기 미술관 있는 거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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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예, 그래서 아, 우리 군에서 이런 작품이 전시된다는 것이 의미가 있을 것 같아서 이제 여기 와서 도서관에 딱 자리 잡았습니다. 이재효 작가, 양평에 사십니다.
네, 우리 양평 국민이시군요.
<laughs> 예, 예, 맞.
네.
네. 와, 군수님, 이거 물빛극장이 양평군에서 가장 큰 실내 공연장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우리 양평군에도 이만한 공연 장소가 만들어졌다는 것은 상당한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정말 물빛극장에서 정말 행복하게 공연해 보실 국민 여러분들이 정말 상상이 되면서 아, 저도 벌써부터 막 기대됩니다.
예. 예, 예. 예. 예.
네. 군수님, 여기는 어린이 자료실답게 공간이 굉장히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아기들을 좋아하시나 봐요.
아직도 아이가 있다 보니까.
<laughs> 양평군에 아이들이 많이 있잖아요.
<laughs> 네.
어, 아이들이 이제 와서 아주 뭐 자유롭게 어, 책도 보고 또 얘기도 하고 마음에 드세요?
저 너무 마음에 쏙 들고요.
예, 예.
저는 사실 거의 매주 오고 있거든요.
어, 예.
저 안쪽 들어가니까 굉장히 특별한 공간이 있던데 한번 저를 한번 가보시겠어요?
예, 예, 예. 예, 가시자고요. 예, 예.
네. 저쪽에 어린이 화장실이 있더라고요.
아이들이 화장실 가는 게 힘들잖아요.
맞아요.
어, 그러니까 멀리 가지 않고 가까운 데서 하게 이렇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음. 아, 역시 다 배려해서 만들었다는 게 정말 느껴지고 또 저쪽 가보니까 또 엄마들을 위한 또 수유실까지 마련을 해두셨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음, 맞아요. 아이를 하나만 낳으면은 큰 애기밖에 없는데 둘, 셋 낳아야 되잖아요.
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린아이도 데려와야죠.
네. 아.
그래서 이제 만든 게 수유실.
안쪽에 굉장히 아이들이 책 읽기 좋은, 어머, 네.
아, 이거 보세요. 이거는 뭐냐면 청소기예요.
어머!
어, 막 살았어요. 그죠?
<laughs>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이렇게 아이들 건강을 위해서 어.
아, 어머, 군수님, 저 안쪽에는 저 통같이 생긴 건 뭐예요?
아이들이 자유자재로 막 하잖아요.
네. 아,
뭐 어디 들어가고 싶어 하고 이게 이제 어린애들 습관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우리 아이 키울 때 보니까 구석에 들어가잖아요.
오, 여기 오면 책 안 좋아하는 친구들도 <laughs> 책을 좋아할 수밖에 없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러게요. 나도 손주 하나를 양평으로 데려와야겠네요. <laughs>
<laughs> 군수님, 이 층 종합자료실인데요.
예.
저희가 그래도 도서관에 왔는데 한번 책을 빌려볼까요? 한 권씩.
그래야죠.
네.
제가 좋아하는 책이 있습니다.
아, 정말요? 아, 어떤 책 골라오실지 벌써 기대가 되는데요.
예, 예.
그럼 우리 각자 한번 책을 빌리러 한번 가볼까요, 군수님?
예, 예, 그렇게.
네.
아이의 뇌는 스스로 배운다. 중요한 얘기 같아요. 아.
어머, 군수님, 책 보고 계셨네요.
아, 예, 예.
어떤 책 고르셨어요?
어서 오세요. 예. 이게 아이의 뇌는 스스로 배운다 책을 제가 보고 있는데요.
오, 네.
어, 제가 손주를 보면서 느끼는 게, 아, 이게 스스로 배운다. 어, 누가 뭐 가르쳐줘서가 아니라 스스로 보면 다 이게 머릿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아이의 뇌는 스스로 배운다. 책이 있어서 한번 보고 있는 중입니다.
저도 이 책을 골랐습니다, 군수님.
어, 네.
저는 행복은 아주 작은 것들로부터라는 책을 골랐는데 보니까 이게 글이 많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고른 건 아니고요.
음, 네.
<laughs>
우리 양평의 슬로건이 뭔지 아세요?
사람과 자연이 행복한 양평.
그렇죠. 행복은 작은 것부터.
아, 아, 어, 제가 딱 맞게 잘 골랐네요.
예. 맞아요.
<laughs> 네.
짱이에요.
아, 네.
예, 예.
책을 빌릴 때 보니까 군수님, 저희 또 책 추천도 받을 수 있고, 네, 무인 대출기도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예. 음. 맞아요.
네. 사실 책을 빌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반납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맞아요. 어, 그럼요.
네.
반납을 잘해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십이만 팔천 국민들이 다 이 책을 보고 있는데 반납을 안 하면 어떻게 해요?
안 되죠.
그래서 대출 기간을 다 지켜주셔야 다음 사람들에게 어, 배려하는 마음입니다.
네.
그래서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군수님, 이거 멀티미디어실은 노트북도 빌릴 수 있고 뭐 잡지나 신문까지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네. 예. 우리 국민들이 다 못 찾아가잖아요. 또 다 사서 본다는 것도 얼마나 힘들어요.
맞아요. 거기에다가 여기 또 오티티 서비스가 된다고 들었는데 거기 한번 가볼까요?
맞습니다. 예, 예. 아, 기대되시죠? 예, 가시죠.
네, 너무 기대돼요, 군수님.
예. 아나운서님, 뭘 볼까요?
네. 어, 군수님이 워낙 바쁘시니까 이렇게 보실 시간이 없잖아요.
예.
그래서 군수님 원하시는 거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오늘은 재밌는 거 그냥 편한 거 하나 보자고요.
네.
예.
어우, 소리가 굉장히 잘 들리는데요?
<laughs> 아, 오디오도 좋아요?
어. 네, 오디오 너무 좋고, 아, 군수님 화면이 진짜 커요.
예. 이 정도면 뭐 충분하잖아요.
네, 너무 좋은데요?
어, 요 공간에 이 정도면, 어, 우리 비행기 타시면 비행기에서도 이런 거 많이 나오잖아요.
네. 아, 맞아요.
어쩜 비행기 탄 것 같네요.
어우, 진짜 어디 아무것도 부럽지 않은 그런 느낌 있잖아요.
예. 예, 예.
공간도 이렇게 딱 분리가 돼 있어서 여기서 영화 보시거나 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예.
음.
아, 저도 우리 식구하고 한번 와야겠네요. 예.
네, 아, 너무 좋은데요?
예.
네. 네, 교수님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일 층부터 삼 층까지 쭉 둘러보셨는데요.
예. 음.
또 사 층에는 또 사무실도 있고 공부할 수 있는 오픈 학습실도 있더라고요.
예. 맞아요.
그런데 무엇보다 저는 놀라운 게 우리 양평도서관은요, 다 좋지만 이 view를 정말 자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군수님.
음. 와, 강이 보이고요.
와, 탁 트였어요.
예, 저 다리가 활주로 같잖아요.
네. 네, 와.
예. 저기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 날 해돋이를 하려고 그래요.
네. 헉, 어머나.
예. 저기서 저기 멀리 보이는 추읍산을 바라보면서 태양을 본다면 아마 양평 국민들에게 이천이십오 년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멋진 view와 함께 시작하는 새해라고 하니까 우리 양평의 매력을 정말 물씬 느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예. 예.
또 마지막으로 국민 여러분들께 또 많이 오시라고 한 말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국민 여러분, 오늘 제가 아, 지난 유월 이십일 날 개관하고 나서 다시 도서관을 돌아보니까 새로운 모습입니다. 우리 양평 군민 십이만 팔천 명이 모두 오셔서 우리 도서관을 이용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여러분이 오실 것을 기대하면서 여러분을 잘 맞이하겠습니다. 양평도서관 많이 이용해 주세요.
많이 이용해주세요.